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회장 후보로 나온 박민서라고 합니다. 저는 이번에 회장 공약으로 두 가지 약속을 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 약속은 학교 홍보 영상 만들기입니다. 저희 학교는 다른 학교에 비해 상대적으로 학생 수가 적습니다. 때문에 여러 수업 활동에서 어려운 점이 아주 많습니다. 요즘엔 많은 사람들이 영상을 보고 생활합니다. 그, 그래서 학교를 알릴 수 있는 홍보 영상을 만들어 배포하고자 합니다. 학생들이 함께 그리고 직접 학교 홍보 영상을 만들어서 보은에 있는 많은 학생들이 우리 학교에 관심을 가지고 전학을 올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홍보 영상을 기점으로 우리 학교의 많은 장점들을 알리고 우리 학교의 명성이 높아지는 모습을 만들고 싶습니다. 두 번째 약속은 매주 금요일 점심시간마다 전교생이 모여 다양한 체육, 체육놀이 하기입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 이렇게 전교생이 함께 모여 놀이 활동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마련되면 많은 학생들이 서로 친해지고 즐겁게 학교 생활을 할 수 있는 장이 될 것입니다. 또한 체육놀이를 통하여 건강한 신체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학교에 있는 모든 학생들이 서로 즐겁게 활동하고 건강까지 챙길 수 있는 체육놀이 활동을 건의하고 계획함으로써 즐겁고 건강한 탄부초등학교를 만들겠습니다. 학교에 있는 모든 학생과 선생님들과 함께 행복한 학생회 그리고 학교를 만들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부회장 후보로 나온 오 학년 이지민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번 부회장 선거에 나오면서 두 가지 공약을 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 공약은 학교 생일 파티입니다. 생일은 연마다 돌아오는 제일 즐거운 날이기 때문에 학교에서 친구들과 함께 생일을 즐겁게 보내고 싶습니다. 학교에서 친구들 모두와 함께 생일을 기념하고 축하해준다면 행복한 추억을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친구들과 함께 생일인 친구의 선물을 골라주면서 다 함께 소통할 수 있는 자리를 만들어 활력 있는 학교 생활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행복한 추억을 남기고 활기찬 대화의 장을 만들 수 있는 좋은 기회라 생각하기에 첫 번째 공약으로 말씀드립니다. 두 번째 공약은 운동장에 옷걸이를 설치하는 것입니다. 운동장에서 놀다 보면 옷걸이가 없어 잠바, 가디건 등을 아무데나 두게 되고 옷이 지저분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옷걸이를 설치한다면 옷이 지저분해지는 것을 막고 옷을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어 청결한 학교 생활을 만들 수, 만들어 갈 수 있습니다. 옷걸이의 설치는 선생님들과 대화하고 적절한 방법을 만들어 계획하고 만들어갈 계획이고 다 함께 설치 장소에 대한 투표를 통하여 민주적인 공약 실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부회장 후보로 나온 이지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부회장 후보로 나온 김진호라고 합니다. 제가 이번에 부회장 공약으로 두 가지 약속을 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 약속은 학교에 쓰레기통을 설치하는 것입니다. 운동장에 쓰레기통이 없어서 운동장, 운동장 여기저기에 쓰레기가 많이 놓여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운동, 운동장에서 쓰레기를 버리고자 할 때 학교 건물로 들어와야 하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운동장에서 바로 쓰레기를 처리하고 운동장에 청결한 환경을 만들어가기 위하여 운동장에 쓰레기통을 설치하고자 합니다. 운동장에 쓰레기통을 설치하게 되면 청결한 운동장이 만들어질 것이고 학생 누구나 즐겁게 체육활동을 즐길 수 있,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 약속은 바른말 쓰기 캠페인을 하겠습니다. 저부터 시작해서 바르고 고운 말을 쓰, 쓰기를 하겠습니다. 요, 요즘 들어 거칠고 나쁜 말을 사용하는 학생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학생들의 모습에 알맞게 바르고 고운 말을 사, 사용할 수 있도록 하여야 합니다. 바, 바른 말을 쓰면 짜증나거나 화나는 일이 있어도 싸울 일이 없습니다. 서로 대화로 갈등을 풀고 평화로운 분위기에서 학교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바른 말을 캠페인을 수시로 진행하고자 합니다. 탄부초 학생들은 항상 바르고 고운 말을 사용할 수 있도록 앞장서겠습니다. 부회장 후보 김진호였습니다.